네, 안녕하세요. 어, 반도체 교육 관련 유튜브를 했었던 아, 남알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남알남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거지 지금.
음, 영상을 올렸었지, 예전에.
음,
근데 이제 회사 입사하고 나서 보안 이슈도 조금 쫄리고 해서 회사 쪽에다가 이야기는 받았거든?
아, 음,
새로운 저, 얻은 정보로만 안 하면 된다. 반도체 업체는 보안 이슈가 굉장히 빡세서 어, 걱정이 좀 되고 있지. 반도체 관련 영상을 내가 직접 강의로 업로드한 거는 꽤 없어. 근데 어쨌건 반도체 전 공정은 다 올려놨으니까 사람들이 그거 많이 보더라고.
아, 그럼 회사에서는 어떻게 생각해? 유튜브 하는 거에 대해서? 하는 거에 대해서
회사에서 신기해하지. 와, 무슨 바-, 뭐, 뭐, 무슨 유튜브예요? 그럼 이제 일상 유튜브 해요. 그러면 반도체 교육을 <laughs> 그럼 회사에서 어, 뭔데 찾아봐야겠다. 야, 씨, 나도 모르는 건데 이러면서 막 그렇게 신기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고, 어, 두 번째로 이제 걱정을 좀 했지. 반도체 관련이니까 이거 보안 이슈가 좀 있을 수 있어서 위에 좀 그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그 팀장님도 그랬고. 그랬는데 뭐, 아, 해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편하게 생각은 하고 있지. 근데 항상 그 뒤로부터는 말을 할 때 내가 말을 하고 있는 이거가 회사 밖의 자료에서 얻은 것이 확실하다라는 근거 자료를 내가 계속 갖고 와야 돼. 아니 뭐 예를 들어서 디램에 셀이 있어요 라고 하면은 어, 그 회사 정보 아니야? 아, 그건 다 아는 겁니다. 이 약간 이거를 해야 돼가지고 그거는 좀 버거운데 회사에서 그냥 신기하는 정도? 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
일단 내가 남한테 설명해 주는 걸 되게 재밌어해. 설명충이라서. 그리고 전공 같은 거 공부할 때 물어보는 애들이 굉장히 많았고 나도 설명해 주는 경우가 많았고, 그리고 내가 공부를 할 때 뭔가 머릿속에서 정리가 된 건지 안 된 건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설명을 딱 하고, 그러니까 남한테 설명을 내가 막힘없이 할 수 있으면 끝난 거야. 그거는 외울 필요도 없어. 그러면은 이미 다 암기도 끝난 거고 이미 다 이해가 끝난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남한테 설명하는 식으로 공부를 많이 했거든? 근데 아깝더라고. 그냥 설명하고 그냥 넘기는 게. 그래서 어, 이거 유튜브를 해보면 어떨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우연히도 한국어 영상 중에 반도체 공정을 다룬 영상이 별로 없더라고.
어, 맞아.
단편적으로만 있고. 그래가지고 어, 이거 올리면 재밌겠다. 그래서 깨작깨작 올린 거지. 내가 회사에 들어가서 알았는데 회사 쪽에서 사용하는 반도체 지식이랑 우리가 흔히 취준생 때 보는 반도체 지식이랑 꽤 갭이 커. 그래서 그거를 좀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 보안 이슈가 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조심스럽게 어떻게 헤쳐나갈지를 고민하고 있는 상태지.
약간 안 걸리.
그럼 원래 전공이 어떻게?
원래는 신소재공학이고, 어, 대학원도 신소재공학으로 갔고 석사까지.
스펙이나 뭐 학점이 엄청 좋은지.
학점은 좋았지. 학점은 좋았고 졸업학기 기준으로 상위 삼 퍼센트 정도 됐었고, 그게 라떼는, 어, 라떼는 사 점 일만 돼도 어, 상당히 높은 학점이었다. 예? 그래서 사 점 일삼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 백구십 명 중에 칠 등이었나? 그랬지. 그래가지고 대학원 가기에는 좀 유리했던 것 같아.
그럼 대학원을 가게, 가기로 결심한 계기는 뭐야?
학점. 음. 어, 사는 거 재밌어야 되는데 그냥 학부로 가면은 너도 알겠지만 우리 학교에서는 회사를 갔을 때 알앤디로 가기가 어려워. 학부 출신으로는 아무리 성적이 좋아도. 그래서 뭐 양산 기술로 가게 될 텐데 양산 기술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 내가 안 가봤으니까. 근데 뭔가 지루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야. 어떤 처음에 이제 막 아둥바둥 하겠지, 시작할 때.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에 좀 정착이 되고 나면은 아, 뭔가 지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막연하게 들었어. 알앤디나 아니면은 뭐, 뭐 학계로 가든지 뭐 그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어, 성적이 아까웠어.
음.
일단 대충 한 십 퍼센트 안에 들면은 뭐 대학 뭐 그 뭐 회사 입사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들 많이 얘기하는 추세였고, 그때 한창 반도체를 많이 뽑았었으니까 대학원은 다섯 명 안에 들어야 원하는 데를 다 갈 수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왔어. 그래가지고 이게 문을 닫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은 내가 도달할 수 있는 데까지 도달해 보자라는 생각으로 대학원을 쓴 게 두 번째 이유고, 세 번째 이유는 학벌 세탁이 있지. 석사로는 어림도 없어. 그냥 나는, 나는 학사, 학사 그 우리가 아는 그 대학 출신이야. 석사로는 세탁이 안 돼. 그냥 박사까지 했으면은 나는 이제 그 대학 박사 출신이 되는 건데, 박사는 안 했기 때문에 물론 결과적으로는 학벌 세탁이 의미가 없는 거지만, 그래도 어쨌건 나는 그 다른 대학원의 졸업장이 있는, 있게 된 거니까 그런 생각도 그땐 했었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생각을 해서 어, 그러면은 대학원 가보자. 일단 석사까지 하고 결정을 해보자. 왜냐면 석사까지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랬거든.
박사를 안 한 이유는 뭐야?
음, 내가 누구나였기 때문이지. <laughs> 박사는, 그 내가 생각하는 박사는 조금 달라, 느낌이. 석사는 시키는 걸 하면 돼. 그리고 그 분야에 대해서 정보를 잘 알고 있고 연구에 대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걸 제시할 수 있으면 석사는 할 수 있어. 그럼 누구나 할 수 있어, 정말로. 그냥 얼마나 고통스러운가의 차이일 뿐이야. 박사는 내가 무슨 연구를 할까 자체를 제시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없던 지식을 완전히 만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벽을 딱 만났을 때 석사는 어디 뚫어요 물어본 다음에 저기 뚫어 그럼 네 할 수 있으면은 석사고, 박사는 저기 뚫으면 되라고 할 수 있어야 되거든. 아, 뭐 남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졸업 전쯤에 좀 빡셌거든. 그래가지고 와, 이거를 사 년을 더 한다고 이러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박사는 아, 안 해야겠다.